당신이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. 습관 잡는 거를 도와주는 역할을 해왔던 것 같아요. 사실 미뷰잉을 알기 전에는 습관을 만들 수 있다 생각을 해본 적이 딱히 없어요. 근데 원래 습관이 잡혀 있다가 그 습관이 잡혀 있던 게, 아, 다른 사람들은 일반적이지 않았구나. 습관이 잡혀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기회는 균형적인 생각을 잡는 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약간 제가 좋아하는 쪽으로 기울어져 있었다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균형을 좀 더 잡을 수 있었습니다. 감성적인 사고, 창의적인 사고, 논리적인 사고 이런 것들 균형을 잡아주는 게 가장 큰 저의 목표입니다.